천국이정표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입니다. 어, 칠십 번째 일의 마지막 칠 년은 성경 어디에 있을까? 오늘은 두 번째 영상입니다. 채널을 처음 만나신 분들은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주제별로 먼저 올린 영상들 함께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보시면 음, 매월 진행되는 세미나와 출간된 책 소개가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더보기란이나 커뮤니티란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 지난 영상에서 어, 마지막 칠 년이 계시록 십 장에서 시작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분들은 어, 계시록 사 장에서 칠 년 대환란이 시작되고 있다. 어떤 분들은 육 장에서 칠 년 대환란이다. 어떤 분은 어, 나팔이 시작되는 팔 장에서 칠 년 대환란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나 저는 칠 년 대환란이라는 용어가 성경적이지 않다는 이야기를 누누이 해왔습니다. 칠 년 대환란이라는 말은 칠 년 한 이래로 우리가 바꿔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다니엘에서도 구 장 이십칠 절에서도 칠 년에 한 일의 언약을, 한 일의 언약을 굳게 맺고, 어, 일회의 절반의 제사 예물을 금지한다 그랬어요. 일회의 절반이 전 삼 점 오 년이 지나는 후 삼 점 오 년에 들어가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칠 년 한 일의 가운데서 후 삼 점 오 년이 대환란이라는 말을 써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마지막 일에 칠 년 대환란이 아니라 마지막 일에 칠 년이 성경 어디에서 시작되고 있는가? 계시록 십 장에서 시작되고 있다는 것이죠. 어, 성경은 처음부터 장절이 분리되어 있던 건 아니었지만, 어, 나중에 장절이 분리될 때 성령께서 저는 개입을 하셨다고 봅니다. 계시록에 보면 의미 있는 장들이 있습니다. 계시록 육 장에서 어, 어, 정치적 적그, 종교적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고 십삼 장, 십삼이라는 수는 음, 그 일루미나티의 상징 수입니다. 거기에서 후 삼 점 오 년 대환란에 적그리스도가 등장을 합니다. 어, 그리고 오늘 이 십 장은 십이라는 수는 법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법, 율법, 하나님의 법, 그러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게 십 장입니다. 그래서 십 장에서 뭔가, 어, 법과 관련된 언약이 처가, 체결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계시록 십 장에서 마지막 칠 년이 시작되고 있다는 사인이 몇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칠 년과 관련해서 그 부분만 오늘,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계시록 십 장에 자, 계시록 자, 십 장 전후 배경을 좀 보면은요. 이 십 장 앞에가, 어, 여기서부터 지금 칠 년이, 칠 년이 시작되는데, 시작되는데 계시록 구 장에 보면은 우리 앞에 가장 먼저 다가올 전쟁이 있죠. 세계 삼 차전입니다. 자, 이 세계 삼 차전은요, 어, 쉽게 얘기해서 적그리스도의 등장 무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 적그리스도가 세계 삼 차전이라고 하는, 어, 대혼란한 틈, 대혼란한 틈을 타서 거짓 평화의 사도로 등장하게 되는 배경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 장에서 세계 삼 차전, 칠 년으로 들어가는 가장 정확한 사인, 마지막 사인이, 어, 세계 삼 차전이죠. 그리고 나서 십 장에서 칠 년이 시작되고 계시록 십일 장에서, 계시록 십일 장에서 칠 년 관련 용어들이 등장하기 시작하죠. 칠 년 관련 용어가 뭐냐면 천이백육십 일, 또 삼 점 오 년 말하는 거죠. 자, 마흔두 달, 마흔두 달, 또 한 때와 두 때와, 자, 반때라고 하는 이건데, 자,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올려놓은 영상이 있어요. 천이백육십 일이 주는 의미, 왜 천이백육십 일? 이거 다 똑같이 삼 점 반, 삼 점 오, 삼 점 오, 삼 점 오인데 굳이 천이백육십 일, 그 다음에 마흔두 달, 어, 한 때, 두 때, 반때 이렇게 쓴 것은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따로 분리 썼다고, 썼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천이백육십 일은 선, 어, 선의 사역자들, 두, 그래서 두 증인이나 여자에게만 붙여진 용어고, 달, 이 달은 어둠의 사역자들, 짐승인, 짐승에게 붙여진, 어, 이러한 것이죠. 그래서 짐승과 관련된 것은 보다 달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어, 나, 어, 이, 어, 다섯 번째 나팔에서 다섯 달 동안, 어, 괴롭게 하는 사건이 있죠. 다섯 달 오 개월 사건이 있죠. 그래서 그것도 어둠의 세력들이 주도하기 때문에 오 개월 사건, 마흔두 달, 오 개월 사건, 다섯 달이라고 하는 달이 나오는 거예요. 반면에 한때, 두때, 반때는 후 삼 점 오 년간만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제가 따로 올려놓은 영상이 있어요. 이 칠 년과 관련된 이 용어가 등장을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십 장은, 어, 앞뒤로 해서 칠 년이 등장하고 있는 사인들을 우리가 신호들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계시록 십 장에 보면은 힘센 천사가 나와요. 힘센 천사가 등장을 하는데 이 천사가 어, 이제 칠 년의 소식을 갖고 오는 천사예요. 칠 년의 소식을. 자, 이 제가 다음 시간부터는 하나하나를 좀 더 자세하게 본문의 순서대로 분리, 이렇게 단락을 나누어서 한 편 한 편 또 강의를 올려드릴 것입니다. 여기서는 칠 년과 관련된 요 부분만, 요 부분만 지금 집중적으로 같이 보는 거예요. 그러면 힘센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데요. 이 천사를 묘사하는 것이 일곱 개로 나눠진다라는 거예요. 먼저 이 천사는요. 자, 일. 자, 옷을 입었는데 옷을 해로, 구름으로 옷을 입었습니다. 구름으로, 자, 구름으로 옷을 입었어요. 그 다음에 얼굴은요, 순서대로 할게요. 구름으로 옷을 입고 머리에는, 자, 머리에는 무지개가 있어요. 무지개. 뭔가 좀 보이기 시작하죠? 자, 얼굴은 해 같아요. 해 같은 얼굴이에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발은 불기둥 같아요.
불기둥. 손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손에는 작은 책이 있어요. 여섯 번째, 자, 오른발은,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있어요. 일곱 번째, 왼발은 땅을 밟고 있어요. 자, 요렇게 구름, 무지개, 해, 불기둥, 작은 책, 바다, 땅. 이 천사가 내려오는데 굳이 일곱 개로 나누어서 이 천사를 묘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이 천사는 지금 칠 년의 소식을 갖고 내려오는 천사입니다. 그래서 일곱 개로 나누어서, 어, 지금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세 번째는요, 일곱 우레가 나와요. 자, 일곱 우레. 일곱 우레도 좀 자세하게 풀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칠 년과 관련해서만 이제 나열을 하겠습니다. 일곱, 일곱 번의, 일곱 번의 소리를 낸다라는 거예요. 일곱 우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이 우레가 말을 한다 그랬어요. 이 말을 하는데 이 말을 첫째 문장, 두 번째 문장, 세 번째 문장을 적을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정확하게 사도 요한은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이 그렇게 할 만큼 일곱 번의 소리를 내는 일곱 우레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일곱 우레. 이것도 일곱 번, 칠과 관련돼 있죠. 그다음 네 번째는요. 자, 계시록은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가 십일 절까지가 일곱 개 단락으로, 단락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죠. 사람에 따라서 분류를 어떻게 하는지 좀 다를 수도 있지만 저는 계시록 십 장을 아무리 봐도 아무리 봐도 저는 일곱 개로 나눠지더라고요. 그럼 첫 번째는 뭐냐? 자, 일 장부터 이 장. 일 장부터 이 장은 힘센 천사입니다. 자, 힘센 천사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삼 절에서 사 절. 일곱 우레입니다. 일곱 우레. 그 다음에 세 번째, 오 절에서 육 절. 천사의 맹세입니다. 자, 이것도 제가 한 편, 한 편, 한 편. 자, 하나하나씩 다 풀어서 다시 영상을 올려드릴 거예요. 오늘은 칠과 관련된 것만 여러분이 전체적으로 보시면 좋겠어요. 자, 오 절, 육 절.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칠 절. 자, 칠 절은요. 일곱째 천사가 부는 날들에, 그러니까 일곱째 천사가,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날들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일곱째 나팔이에요. 자, 여섯째 나팔 기간인데 일곱째 나팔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어요. 일곱째 나팔이 부러지면 모든 비밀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경고를 하고 있어요. 지금 십 장은요, 여섯째 나팔 기간이에요.
계시록 십 장은 여섯째 나팔이 언제까지, 어디까지냐? 십일 장 십오 절, 일곱째 나팔이 부는 십일 장 십오 절까지가 어, 여섯째 나팔 기간이에요. 여섯째 나팔 기간에 일곱째 나팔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자, 팔 절에서 자, 구 절이에요. 여기는 천사가 이 요한에게 작은 책을 갖다 먹으라 그래요. 작은 책을 갖다 먹어라. 그런데 경고를 하죠. 이 책을 먹으면 입에는 엄청 달다. 엄청을 제가 붙인 거예요. 달다. 그러나 이거 들어간 배에는 엄청 쓰다. 자, 달고 얼마나 달면 성경에서는 송이꿀보다 더 달다고 했겠어요. 그런 의미의 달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작은 책을 먹어라. 입에서는 달지만 배에서는 쓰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간단하게 쓰다고 했지만 굉장히 쓴 겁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어, 팔 절 구 절이죠. 다섯, 여섯 번째. 자, 십 절에서 이, 이 먹어라라고 하는 거 명령이잖아요. 이 책을 먹어라. 그랬더니 요한이 책을 이 명령에 순종해서 책을 먹어요. 요한이 그 책을 먹습니다. 그런데 이 책을 먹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일곱 번째 십일 절이에요. 십일 절. 이 책을 딱 먹었어요. 먹고 나서 다시 예언하라. 사명을 주셨어요. 사도 요한에게. 이 책을 먹으니까 말씀 그대로 입에서는 굉장히 달았을 테고 배에서는 엄청 썼겠죠. 그런데 십일 절에 다시 예언하라. 그러면 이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내용이 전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단락으로 저는 분류가 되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또 어떻게 분류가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전체 본문 내용에서도 칠이라고 하는 숫자가 또 강조가 되고 있어요. 또 하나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자, 계시록 십 장 십일 절과 다니엘 구 장 이십칠 절은 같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저는 이 계시록 십 장 십일 절을 보면서 아, 이건 분명히 칠 년에 관한 이야기구나. 이 말씀을 저는 확정하다시피 했어요. 왜냐하면 이 말씀을 읽을 때에 다니엘 구 장 이십칠 절이 오버랩이 됐어요. 자, 이건 뭐냐면 그가, 장자 그가 한 일의 언약을 굳게 맺죠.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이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라는 히브리어는, 헬라는 라브라고 하는 단어예요. 라브. 이거는 연장자, 대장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적그리스도가 그 중동의 그 왕들하고 이 협정을 맺을 때 많은 사람들, 일반 백성들과 맺는 게 아니잖아요. 그 나라의 대표자, 연장자들하고 이 협정을 맺는 거잖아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많은 다른 왕들과 많은 임금들과 왕들과 칠 년에 한 일의 언약을 맺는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 십 절에는 뭐냐면 많은 백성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라고 그래요. 그거는 뭐냐면 많은 백성들과, 그러니까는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여러 많은 그 이방 나라들, 이런 나라들 많은 백성들과 임금에게, 다른 나라의 임금들에게 많은 백성, 전 세계를 향하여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칠 년은요, 절대 이스라엘과만 관련된 게 아니에요. 이 성경에 보면, 계시록에 보면은 어, 그 단어 배열이 약간은 순서는 다르지만 일곱 번 나와요. 백성, 족속, 방언, 나라, 뭐 이런 것들 있죠. 뭐 열국, 방언, 백성 이런 이런 것들. 그게 일곱 번이 나오는데 그 일곱 번의 말씀 속에 계시록 십 장에 이것도 그런 분류의 말씀인데 그 일곱 번의 말씀 중에 많은 백성, 임금 나오는 것은 여기밖에 없어요. 계시록 십 장 십일 절. 그거는 뭐냐면 지금 적그리스도가 여러 나라의 임금들과 언약을 맺었다고 하는 이 칠 년에 관한 소식을, 이 칠 년에 관한 사건을 여기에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다시 예언하라는 거거든요. 다시 예언. 다시 예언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백성과 임금들에게 가서 이 칠 년에 관한 소식을 다시 예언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게 전부 다 뭐냐? 칠 년이라는 거예요. 칠 년. 한 일에 칠 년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요것도요. 이 단어도 천이백육십 일, 마흔두 달, 한 대, 두 대, 반 대 이것도요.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통틀어서 일곱 번밖에 안 써요. 칠 회. 일곱 번밖에 안 써요. 그렇다고 일곱 번 더 쓸 기회가 없었느냐? 그렇진 않아요. 있었는데 다른 용어를 써요. 삼 점 오 년, 삼 점 오 년 똑같은데 삼 점 오 년이라는 말이 또 나오거든요. 다니엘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 점 오 년을 이 단어를 쓰지 않고 일의 절반이라고 얘기를 해요. 일의 절반. 그것도 삼 점 오 년이죠. 이렇게 칠 년과 관련된 용어는 일곱 번 외에는 사용하지 않는다. 그러면 칠 년이 시작되고 있는 이 십 장에서 사인들이 칠 년 몇 번 나오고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나오죠? 많이 나오네요.
칠 년의 사인들이 여러 곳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맨 처음에는 이렇게 많이 발견을 못했어요. 보고 보고 보다 보니까 아, 칠 년이 시작되고 있다고 하는 사인이 분명하구나, 이런 걸 봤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계시록 십 장부터 지금 칠 년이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다음 시간부터는 이거를 여기, 여기 하나하나를, 어, 다 풀어서 칠 년의 계시록 십 장의 내용이 어떤 것이 구체적으로 칠 년에 관한 이야기들인지를 더 정확하게 좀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